안녕하세요. 이쁜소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집에 도착했고요. 그리고 진짜 학딱지가 확 나고 열받기도 합니다. 대통령님이 빨리 안 나오셔야 되는데 안 나오셔가지고. 그리고 아까 전에 이상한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걔 때문에 진짜 기분이 좀 안 좋았습니다. 아니, 그거를 보면 잘 보고 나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봤던 사람이 엉뚱하게 얘기를 하니까 열받기도 하고, 오늘 대통령님이 일하러 가신다고 복귀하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 복귀로 하시는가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엉뚱하게 가르쳐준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걔 때문에 진짜 열받기도 했고 왜 그런 이상한 헛소문을 내고 다니는지도 모르겠고 누구인지는 얘기를 안 할게요. 저랑 같은 방송하는 사람이긴 한데 이름은 잘 몰라요, 솔직히. 근데 이상한 말 퍼뜨리고 다녀가지고 좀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예. 휴대폰을 두 개가 있긴 한데 휴대폰을 두 개를 들고 다니면 진짜 똑바로 들어서 똑바로 얘기를 해주는 게 맞는 건데 본인은 그렇게 똑바로 들었다고 하는데 얘기하는 거는 좀 이상하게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애국 시민들이 얼마나 기뻐했다가 또 기분이 안 좋았을지 모르시죠, 여러분들. 진짜 없는 말을 좀 지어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솔직하고 정직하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고, 그냥 있는 보도, 그냥 있는 보도, 있는 그대로 그런 얘기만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지금 기각이 되는 게 반반이에요. 예. 기가가 된다. 지금 복귀를 하신다. 이렇게 하는데 지금 반반이라고 하니까 하여튼 긴가민가해요, 지금. 음. 아까 그 사람이 잘못 얘기를 한 것 때문에 애국 시민들이 전부 다들 오늘 저녁에 가시는지 알고 좋아했었는데 하여튼간 잘못된 지식을 얘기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올바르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솔직하고 정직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국 시민으로서 저도 많이 화가 나고 많이 분노가 차올라있고 학딱지가 하나고, 근데 감사한 거는 대학생 애들도 지금 20대들도 다들 깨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대학생 애들도 지금 다들 싸우고 있는 상태이어서 그 부분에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마다 지방에서도 지금 난리 났고요. 그리고 서울대, 고려대 등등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통령 복귀를 위해서 끝까지 싸우고 계십니다. 우리도 싸우고 있지만 그래도 대학생 애들이 깨어났다는 그 자체도 되게 좋은 거고 대학생 애들도 기독교인들이 많다 보니까 깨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지방에서도 지금 기독교 다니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다들 여기 대한민국 사람들이 기독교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서 다들 깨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대학생들도 열심히 지금 싸우고 있어요. 네. 대통령님 복귀하는 거 원하셔가지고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고려대도 싸우고 있고 서울대도 싸우고 있고 지방에서도 포항대, 아 포항인가? 포항에서도 지금 싸우고 있고 진짜 내일은 대전에서도 지금 싸우고 있고 내일은 대전에서도 집회가 있고 지금 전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 지금 복귀를 시킨다고 지금 다들 지금 일어서고 계십니다. 10대들도 일어서고 있어요, 여러분들. 10대들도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20대, 30대, 40대, 60대, 80대, 70대 이렇게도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이 다 자유민주주의가 돼야 되기 때문에 다 모두들 깨어나고 있어요. 오늘도 중앙 집회에 중학생 학생이 왔습니다. 중학교 몇 학년인지 모르겠는데 중학교 학생도 왔었고 10대도 지금 일어나고 있고 진짜 다들 깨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안 되면, 공산당이 되면 우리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어떤 시대이신지 아십니까? 6.25 전쟁 아시죠, 여러분들? 우리가 대통령님이 계몽령으로 막지 않으셨으면 6.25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처럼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되는 것을 대통령님 막고 계셨던 겁니다. 계몽령으로. 6.25 때 생각을 해보십시오. 부모님 때 옛날에 6.25 전쟁 일어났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게 살아갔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지금 그 시기예요, 여러분들. 6.25 전쟁, 5.18 뭔지 아시죠? 옛날 어르신들은 다 겪고 일어나시던 그 부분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시대가 공산당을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6.25 전쟁을 일으키려고, 그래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 것을 대통령이 계몽령으로 막은 겁니다. 계몽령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아, 대통령님이 왜 계몽령으로 막아가지고 이렇게 했어야지만 우리나라를 똑바로 만들려고 하는지 그거를 딱 찾아보시면, 아, 이게 올바르게 된 나라를 되려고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라고 알게 됩니다.
저도 지금 속에서 천불이 납니다. 화가 나고 학딱지가 확 납니다. 6.25 전쟁 일어나면 우리 다들 집도 없어지고 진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하는 그거예요. 지금 시기가 그 시기예요. 여러분들 깨어나셔야 됩니다. 일어나셔야 됩니다. 반드시 일어나셔야 되고 반드시 깨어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망하게 됩니다. 공산당이 되면 우리나라가 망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기독교 다니는 사람들도 교회가 없어지는 판이에요, 지금. 만약에 공산당이 된다면. 그러면 우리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을 잘 믿고 계시는 분들, 하나님을 잘 믿고 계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발버둥하고 왜 나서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기독교인이 안 없어지게 하려고 발버둥 치고 밤낮으로 밤새우면서 싸우고 계십니다. 대학생들도 지금 왜 이렇게 발버둥 치면서 싸우고 있는지 아십니까? 10대들도 왜 이렇게 발버둥 치면서 싸우고 있는 거 이시는지 아십니까? 20대, 30대, 40대 왜 그러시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어르신들까지. 왜냐? 기독교를 살리기 위해서. 기독교를 살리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또 기독교 믿는 사람들 많아요. 수많은 사람들 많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대통령님이 계몽령을 내리는 이유는 대통령님이 권한이 있기 때문에 계몽령을 내렸습니다. 그거는 대통령님이 잘못된 게 아니라 대통령님 권한이 있기 때문에 계몽령을 내리게 된 거고, 계몽령을 내려야지만 6.25 전쟁을 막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계몽령을 내린 겁니다. 대통령님이.
여러분들 정신 차려주십시오. 깨어나십시오. 지금 깨어나야 됩니다. 대한민국들이 지금 깨어나야 되는 입장입니다. 안 그러면 공산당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니, 어떻게 되냐면 중국처럼 됩니다. 중국처럼 되는 나라를 원하지 않으시면 깨어나 주십시오. 일어나 주십시오. 발버둥을 치는 이유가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깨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10대에서 지금 80대, 90대 전부 다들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깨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계몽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십시오. 왜 계몽론에 내려지면은 6.25 전쟁이 막아지는지 그게 자세하게 나와져 있습니다. 1943년대인가 1900 몇 년도에 6.25 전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거를 생각을 해보십시오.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 어떤 사건들이 일어났는지, 아니면 6.25 전쟁 그거를 찾아보시면 아, 옛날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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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있어서 대통령님이 계몽령으로 막으셨구나 라고 반드시 생각이 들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님이 올바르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올바르게 계몽령을 내린 겁니다. 여러분들 집에만 있지 마십시오. 함께 싸우십시오. 부딪혀서 싸우십시오. 얼마나 발버둥을 쳐야 되는지 여러분은 모르시죠? 집에만 있어서 집에 있으면서 밥 먹으면서 그래 대통령님이 언제가 나오겠지 이러시면 큰 코 다칩니다. 깨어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도 대통령님 지키러 가기 전에 너무 무섭고 떨렸습니다. 솔직히 말을 하면 다리도 후들후들후들 떨면서 몸도 후들후들 떨면서 갔습니다. 진짜로 처음을 갔을 때. 근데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요. 제가 많이 떨려가지고 청심환을 먹을 정도로 떨렸지만 그래도 가서 싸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떨린 몸으로 갔습니다. 청심환 같은 거를 먹지도 않고 그냥 갔습니다.
싸워야 되겠다는 그런 욕심 때문에, 그리고 그런 깨어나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리고 기독교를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저는, 그리고 진짜 기독교를 끝까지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밖에 없어서 그래서 저는 갔습니다. 저도 무작정 갔습니다. 누가 시켜서 간 게 아니라 저도 무작정 간 거예요. 왜냐면 보고 있으면 확 닥치고 확 나고 열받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가서도 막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이게 짓누러집니다. 화가 났던 게 짓누러지고 속이 시원해집니다. 그 정도입니다. 6.25 전쟁 일어났으면은 우리 먹을 것도 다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도 전쟁이 일어나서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지 않습니까? 다치는 사람들도 많았고, 우크르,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전쟁이 일어난 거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나라가 6.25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기 위해서 민주당이 지금 그렇게 내란죄를 해가지고 그래서 선동을 해서 그렇게 한 거를 대통령님이 계몽론으로 막은 겁니다. 왜냐? 민주당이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 거를 대통령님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먼저 계몽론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계몽론 때문에 우리가 전쟁이 이름 막아지게 됐던 겁니다. 707 아시죠? 707 공군대. 그거를 우리 대한민국 몰래 6.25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게 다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맞잖아요. 그 지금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깨어나야 되고 일어나야 되는 시기입니다. 집에만 있지 마십시오. 함께 싸우십시오. 누가 뭐라 뭐라 해도 끝까지 싸우십시오. 그래야지 우리나라가 제대로 된 나라가 됩니다.
대통령님이 12월 3일 날에 계몽령으로 말리지 않으셨고 막지 않으셨으면은 우리는 진짜 6.25 전쟁 일어날 뻔했습니다. 끔찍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6.25 전쟁이 일어난다는 그 자체가 끔찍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끔찍합니다. 6.25 전쟁. 왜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난 거를 보고서 엄청 끔찍했거든요. 뉴스에도 보고 또 여기저기 보니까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어르신들은 다 아실 거예요. 6.25 전쟁, 옛날에 6.25 전쟁 때 무슨 일이 일어났었고, 무슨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애국 시민들이 일어났을 수밖에 없었는지 여러분들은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모르겠으면 찾아보세요. 네이버든 다음이든 6.25 전쟁 때, 옛날에 6.25 전쟁 때 어떻게, 무슨 사고가 있었는지. 그러면 찾아보면 나옵니다. 지금도 6.25 전쟁이 일어날 시기였는데 우리 대한민국 애국 시민들이 일으키고 막고 해서 그 대통령님이 막고 해서 6.25 전쟁이 일어날 것을 일어나지가 않았습니다. 확실히 막아야 됩니다. 6.25 전쟁 일어나지 않게. 진짜 여러분들 공부도 하셔야 됩니다. 계몽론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계몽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진짜 지금은 계몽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싶긴 한데 한숨밖에 안 나서 말을 못하겠습니다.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싸워야 되는지도 이해가 안 가고 왜 우리나라가 거꾸로 되는 나라가 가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원래는 자유민주주의가 여태까지 잘 해가지고 왔는데 왜 이렇게 거꾸로 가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해가 전혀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거꾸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일 때는 올바른 나라가 됐는데 지금은 나라가 엉망진창으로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게 무슨 싸움이냐면 영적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